안녕하세요. 오늘 재판 들어가기 전에 어떤 말씀 하실지 한 말씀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몇 가지만 간단하게 그냥 녹음 들려주고, 지금 재판이 지금 휴정이래요. 저 때문에 늦게 와서. 그래서 몇 가지만 좀 들려드리고 간단한 설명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재판 관련돼서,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 관련돼서 제 입장을 좀 말씀 좀 드리는 게 안 좋겠는가 그랬습니다.
어디야?
예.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제 판이 커지는. <laughs>
<laughs>
이거 우리도 뭐 엮여 들어가게 생겼는데 보니까
강혜경과 PNR
왜요?
뭐 게시판들 같은 데서는 옛날에 뭐 이준석이 조사, 대선 조사
여론조사 사장 대화입니다. 2024년 작년 9월 22일,
네.
이런 까지 전부 다 끄집어가지고 변희재도 그렇고
이 사건은 9월 5일 날 터졌죠.
네.
이거 다 명태균이가 한 거다.
네.
이렇게 나와 뭐 이제 끌고 가는데
네.
뭐 허성무가 나와가지고 한마디 했잖아.
아, 아니에요. 제가 다시 허성무 쪽에 얘기를 했어요.
예.
앞으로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 상관없다고. PNR하고 명태균은 아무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허성무 쪽에. 전달됐고, 이제 명심하겠다 했거든요. 그리고 그 화요일 날 저 뭐지 통화쪽 기자들 다시 온대요.
네.
이래저래 해서. 그래서 분명히 한 번 더 못 박을 거고 유튜버들 허위사실 유포하면 <laughs> 고발할 거라고.
네. 네. 근데 사실은 이제 나도 녹취 파일이 쫙 있잖아.
네네. 그쵸, 그쵸. 네네네.
나도 이제 다 봤어.
네네.
나 기억이 안 나니까 봤는데 명태균이는 항상 나하고 통화할 때 나는 미래한국연구소하고 상관이 없다.
네네네네네. 응. 네.
영업을 불쌍해서 도와준다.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계속 이렇게 했고 나는 뭐 내심 그럴 것 같긴 하지만 그냥 공짜로 도와주겠어?
네. 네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던 거고.
네네네네.
근데 이게 지금 뭐 대선 조사 뭐 이런 것까지 뭐 이야기 되면 나도 사실은 의문이거든.
네. 네.
내 개인적으로.
음.
명태균 씨가 어떻게 그 큰 언론사들을 데리고 와서 자기가 돈 내면서 자기가 낸지 뭐 미래한국연구소가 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 입장에서 보면 나는 어쨌든 뭐 머니투데이가 됐건 뉴데일리가 됐건 미래한국연구소가 됐건 돈만 받으면 조사를 하는 거잖아.
네네네. 네. 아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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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네네.
네, 항상 이제 나도 의문점이 든 게 어디서 돈을 받아갖고 했냐.
그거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는 이제 뭐 궁금한 일인데 일반 사람도 그럴 거 아니야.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미래한국연구소가 뭐 그냥 명태균이 거다.
네.
이렇게 이제 신문 기사들도 나오고 <laughs>
네. 아니, 네.
나도 아닌 걸로 알고 있고 아니잖아 실제로.
네네, 아니고, 네, 절대 실제로 아니고, 그 앞에 제일 처음에 토마토 기자들이 왔을 때 그 부분을 물어보더라고요.
어, 응,
여론조사를 엄청 많이 했던데, 하길래 다른 여론조사에서 돈을 벌은 거를 당대표 조사하고 대선 조사에 완전 올인했다.
응, 응,
명태균 돈 받아온다 했기 때문에 나한테.
응, 응,
그리고 피아나 대표는 명태균 보고 일한 거 아니고 내가 의뢰를 해서 일이 진행된 거다.
응,
명태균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응,
나 지금 PNR 쪽에 갚아야 할 돈들도 있고 미래한국 연구소 파산돼서 폐업됐다.
응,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응,
네. 그리고 머니투데이하고 이런 거는 소장님, 김태열 소장, 증인들이 머니투데이하고 김영선 의원도 그 언론사 쪽에 아는 사람 물어물어서 그 언론사 섭외되는 거는 김태열 소장이 끼어 있어요.
응, 응.
직접적으로 섭외를 했던 거기 때문에.
그러면 미래한국연구소에서 한 거잖아 결론적으로.
그쵸, 그쵸, 그쵸. 그 미래한국 연구소는 명태균하고는 상관이 없지.
그러니까 참.
보시면 이게 작년 9월 22일이거든요. 제가 11월 15일 날 새벽 1시 반에 구속이 됐습니다. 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왜 그리 당당하느냐, 왜 그리 큰 소리를 치느냐. 범죄자지 않습니까? 강혜경이하고 김태열이하고 서명훈이, 예? 희대의 사기꾼들이지 않습니까? 예? 이 재판을 왜 받았는지 저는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판과 관련돼서 한 거고요. 자, 보십시오. 제가 돈을 받아온다고요? 제가 돈을 줘서 이 사람들이 돈을 못 갚아서 자기들끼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들려줄게요. 이거 금방 끝납니다. 예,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증인이 불출석해가지고 시정중이라.
네, 보세요.
자, 보십시오.
백이동한테 지금 돈 줘야 되는 거 명사장님 지급하면은 돈 줄 게 없는데 명사장님한테 융통을 좀 해달라고 하든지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미지급금 다 지불하면 얼마라고?
아니, 그러니까 미지급금하고 명사장님 5천만 원을 달라 하셨거든요.
응,
돈이 들어오면 지금 미지급금 지금 처리하는 게 3,500 정도 되고요.
응, 응,
그 명사장님 거 지금 5천 정도 되거든요.
응.
그럼 1억 조금 넘게 들어온다는데 2,500 정도밖에 안 남아요. 이걸 다 드리고 나면은 그럼 우리 사무실도 뭐 없어서 쓸 것도 명사장님한테 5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해가지고 뭐 다르게 지급하는 방법을 찾아야 명사장님한테 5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해가지고 뭐 다르게 지급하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돈을 빌려줬어요. 예? 명사님은 저 참아달랍니다. 참아달라.
명사장님한테 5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해가지고 뭐 다르게 지급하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영선 후원금을 어떻게 돌려갖고 돈을 빼돌릴 생각을 합니다.
계획을.
후원금 들어오면은 전환해가지고 받을까?
봐.
그러니까 후원금이 들어오면 이걸 뺄 수 있는 게 전환할 수 있는 부분이 미래한국연구소에 용역을 주는 거밖에 없어요.
강혜경, 김태열이가 김영선의 후원금을 어떻게 빼돌려서, 예?
의뢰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빼는 방법밖에 없는.
돈을 빼돌릴까 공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명사장님 같이 계시면 한번 그 부분 물어보세요. 얘기도 하고 이하고 지금 난리도 아닌데 지금 이제 유세 촬영하고 지금 선시 간판하고 지금 짠짠하게 나갈 일단 못 나갔던 것들이 있어요.
응,
미지급 해가지고 회계 처리했던 것들을 이거는 후원 이거는 보전받은 주기로 각서가 있었거든요.
응,
제가 이 선관위에
응.
이게 2022년 7월 달입니다.
계속 이거 돈 빨리 달라고 아까 아침에도 연락 왔더라고요. 이건 그거 치워버리고 그냥 저희 명사장님 5천만 원 줄 거를 조금 이렇게 좀 참아달라 하는 해가지고 저희 명사장님 5천만 원 줄 거를 조금 이렇게 좀 참아달라 하는 해가지고 저희 명사장님 5천만 원 줄 거를 조금 이렇게 좀 참아달라 하는 해가지고 못해가지고 나가는
저보고 참아달라 하네요. 예? 5천만 원 줄 걸 좀 참아달라 하고. 예? 근데 내가 수금을 해서 뭘 어떻게 해요? 강혜경이는 서명훈이한테 거짓말하고 김태열이한테도 거짓말하고 다 모든 사람한테 다 거짓말을 합니다. 예? 이거 다 나와 있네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자, 이거는요, 작년 1월 달입니다.
네, 대표님.
예? 누가 여론조사 조작을 해요?
네, 대표님.
자, 그 조작 어떻게 하는가 보십시오.
여보세요?
네.
네. 뭐 있어?
아니, 괜찮습니다.
어,
어떻게 됐어요?
절대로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지.
네네네네.
방법은 묻지 말고 2%는 합석해놨어.
네.
2%.
예. 네.
그 정도는. 네. 그 정도밖에 안 돼. 내가 할 수 있는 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서교고는 일단 본인이 지더라도 다시 신청을 해달라거든요.
월요일 날 해야지 뭐.
네네. 일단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해달라 하시네요.
오늘은 어차피 안 돼. 예.
일단 그 전에 자체조사 좀 하고 하시라 얘기는 했는데, 일단 다시 통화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명한테는 전혀 코멘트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그 부모님한테도 정확히.
네. 네네네네네. 네.
자, 방금 보셨죠? 명한테는 절대 코멘트 하지 마라. 명이 알면 안 된다. 예? 제가 알았다고요? 자, 아까도 봤지만 미래한국연구소 누구 거라 하대요? 김태열의 거라 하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왔습니까? 민주당 허성무가 왔죠. 예? 토마다 뉴스에서 왔죠. 예? 처음에 방혜경이가 미래한국연구소하고 PN하라고 명태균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고 얘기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둔갑을 했을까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체 조사는 공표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조작이라는 게 없습니다. 보정이죠. 그래서 중앙선관위에 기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표조사 10개, 김건희 부부한테, 윤석열 부부한테 자체조사 4개를 줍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주느냐?
2021년 9월 4일입니다. 경선은 11월 5일입니다. 그럼 두 달 전에 준 건데, 예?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9월 30일, 10월 21일입니다. 그러면 공표조사는 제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리얼미터, 예? 그러면 지표조사, 그것도 제가 줬어요. 그러면 그것도 문제 삼아야죠. 아닙니까? 미래한국에서 제게 아니에요. 그럼 내 걸 줬어요. 예, 왜 줬느냐, 처음에 초기에. 정치에 처음 들어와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몰라요. 그러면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이재명 대통령이 선거할 때 대선 캠프, 김문수 후보의 대선 캠프에 각 직능별로 교육, 문화, 복지 각 캠프에 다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 캠프에 교수들이 들어오지요. 그 교수들이 맨몸으로 들어옵니까? 시장조사, 예? 여론조사, 그 다음에 논문 이런 걸 들고 와요. 그죠? 아닌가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거를 갖고 보고서를 만들어서 올립니다. 그럼 거기서 정책과 공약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그 사람들도 다 뇌물이고 잡혀가야 되네요. 그런 식의 논리면 왜 여기서 공소했을까요? 이 공소 사실이 맞습니까? 14건인데 14건이라고 내가 주장하는 거는 제가 앞전에 여기 증인 들어오니까 수사 보고서에 14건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자기들도 14건인데 왜 57건에 왜 2억 7천이라고 거의, 공소장에다 거기다가 기재했을까요? 그럼 공소 내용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수사 보고서에 자기들이 제 거 전화기하고 다 포렌식해서 찾아보니까, 예? 14건이다. 공표가 10건이다. 비공표가 4건이다. 예? 저보고, 예? 비공표해서 100만 원, 100만 원, 400만 원이다. 그런데 왜 2억 7천으로 둔갑을 했을까요?